2026년형 삼성 QMX SUV는 기술과 디자인, 성능이 절묘하게 조화를 이룬 모델로 한국 SUV 시장에 강한 인상을 남기고 있습니다. 전통적인 SUV의 실용성과 첨단 전기차 기술의 융합이 이 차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외관부터 살펴보면 삼성 QMX는 날렵하고 세련된 디자인이 먼저 눈에 띕니다. 전면부는 대형 LED 라이트와 조화를 이루는 픽셀형 라디에이터 그릴이 독특한 인상을 주며 후면부의 가로형 테일램프는 삼성의 최신 디자인 언어를 반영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차체 라인은 공기역학을 고려한 매끈한 곡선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21인치 aero dynamic 휠이 고급스러움을 더합니다. 전장 4800mm, 전폭 1900mm의 크기로 중형 SUV 시장을 타겟으로 하면서도 실내 공간 확보에 성공한 점이 인상적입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미래지향적인 디자인과 첨단 디지털 기술이 조화를 이룹니다. 대시보드에는 27인치 panoramic curved 디스플레이가 장착되어 있으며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하나로 연결된 형태입니다. 여기에 삼성의 자체 인공지능 어시스턴트가 탑재되어 있어 음성 명령만으로 내비게이션, 공조, 멀티미디어 조작이 가능합니다. 무선 펌웨어 업데이트는 물론 갤럭시 디바이스와의 연동도 매끄럽게 이루어져 스마트 생태계와의 연결성이 뛰어납니다. 좌석은 고급 나파 가죽으로 마감되었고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메모리 기능과 통풍, 마사지 기능까지 지원합니다. 2열은 슬라이딩 및 reclining이 가능하며 전기식 리어 시트 폴딩 시스템을 통해 적재 공간을 유연하게 확장할 수 있습니다. 기본 적재 용량은 640리터이며 뒷좌석을 접으면 1800리터까지 확장됩니다. 성능 면에서는 듀얼 모터 기반의 전기 AdWD 시스템이 적용되어 강력한 주행 성능을 보여줍니다. 시스템 총 출력은 420마력이며 0에서 100km/h 가속 시간은 약 4.9초로 상당히 빠릅니다. 배터리는 삼성 SDI의 최신형 92kWh 용량이 탑재되어 1회 충전 시 최대 주행거리는 WLTP 기준 약 570km입니다. 350kW급 초급속 충전을 지원하여 10%에서 80%까지 단 18분이면 충전이 완료됩니다. 또한 차량에는 삼성의 자체 개발 서스펜션 제어 기술이 적용되어 노면 반응에 따라 서스펜션이 실시간으로 조정되며 주행 안정성과 승차감을 동시에 만족시킵니다.
안전 기술도 빠질 수 없습니다. 삼성 QMX에는 30개 이상의 ADAS 기능이 탑재되어 있으며 대표적으로 smart cruise control, 자동 차선 변경 보조, 교차로 충돌 방지 보조, 360도 surround view 모니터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특히 삼성의 디지털 키 3.0 기능을 통해 스마트폰으로 차량 잠금 해제, 시동, 심지어 원격 주차까지 가능합니다. 가격은 trim에 따라 차이가 있지만 국내 기준으로 기본 trim은 약 6,300만 원부터 시작하며 최상위 trim은 약 7,900만 원대에 책정되어 있습니다. 이 가격대는 성능과 기술, 브랜드 신뢰도를 고려했을 때 충분히 경쟁력이 있는 수준입니다.